네, 오늘은 2025년 11월 21일 오전 7시 13분, 금요일 오전 7시 13분이에요. 네, 오늘은 창세기 48장 22절에 나오는 내용, 창세기 48장 22절, 야곱이 1639년에 147세로 사망할 때 마지막 유언에 담긴 그 내용인데, 창세기에 나오는 야곱의 유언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48장 22절에 보면 야곱이 요셉에게 다른 형제보다 일부분 더 준 야곱의 칼과 활로, 요 부분이 상당히 창세기만 보면 이해가 안 돼요. 요 상당히 좀 어려워요. 야곱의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지켜낸 결국 세겜 땅이에요. 세겜 땅, 세겜 땅. 야곱이 97세에 구입한 세겜 땅, 야살의 책에는 37장, 38장 이렇게 해서 쭉 40장까지 야호와의 전쟁이라고 이렇게 기록돼서 전쟁 기록이 쫙 나와 있어서 이거 쉽게 알 수 있는데, 창세기에는 왜 이런 말을 했는가 그래서 상당히 좀 궁금했어요. 그래서 야곱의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지켜낸 결국 세겜 땅을 요셉에게 줬다는 거예요. 자, 1681년 야곱이 105세 때에 일꾼 300명을 이끌고 세겜 땅으로 다시 돌아갔다. 다시 돌아갔다. 9년 전에 야곱이 97세에 구입한 그 땅, 세겜 땅, 은 100개, 5세계를 주고 구입한 세겜 땅을 지키려고 야곱의 아들 10명, 또 야곱이 데려간 젊은 일꾼 300명, 이 중 300명 중에는 군대로 출전하는 102명이 포함되어 있어요. 야곱의 아들 10명 합계해서 군대 112명이 아모리 족속들과의 전쟁, 4차례 전쟁에서 연속 승리했다. 그래서 연속 승리는 이제 아브라함의 야호와의 전쟁이에요. 자, 결국 야호와의 전쟁으로 백전백승했고 희생자는 없고, 이 상대방만 희생자가 많이 있고 야곱의 아들들은 전무예요. 희생자가 없어요. 평화조약으로 전쟁이 끝났다. 창세기에 야곱이 1639년에 사망하는데 야곱의 유언 속에서 창세기 48장 22절에 나오는 그 내용 유언이에요.
야곱이 요셉에게 다른 형제보다 일부분 더 준 야곱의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지켜낸 세겜. 야곱이 97세에 구입한 세겜 땅, 창세기 48장 22절. 야곱이 요셉에게 다른 형제보다 일부분 더 준 야곱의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지켜낸 세겜 땅, 야곱이 97세에 구입한 세겜 땅, 야살의 책의 37장, 그 다음에 38, 39, 40 이후에 여호와의 전쟁이에요. 자, 야곱의 10명 아들 및 일꾼들 300명, 전쟁할 수 있는 추종자 102명을 포함한 여자와 아이들 포함해서 300명 이상 평화조약으로 세겜에서 목축사업을 계속했다. 이제 잔류해서 사업을 계속했다. 그 얘기예요. 일단은 이렇게 하고 끝.